공격수 아니어도 한 번씩 해보시고.
홍대가 총을 싸웠어요.
60, 63,
계속 쳐요. 계속 쳐요.
아, 몸도 안 풀었는데 그 정도야?
10개씩, 10개씩. 네.
83은 나오잖아.
70 넘으면은 빠른 속도에 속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근데 일반인보다는 빠르다.
조금만 하면 되겠죠. 힘 빼고. 롤링 한번 보여줘라.
66, 59, 62, 61,
저건 너무해.
63.
좋아, 좋아.
56이 최고 기록이에요.
다시.
70 넘겨야 돼. 오케이.
72.
오. 바로 지금 정타가 맞았거든. 다시 한 번 더.
자, 58.
오시지 말고, 오시지 말고.
자, 61. 오케이. 77.
77?
77.
오.
다시 51. 다시.
자, 중앙으로. 네.
그쪽으로 하면 안 나온다.
중앙으로. 중앙으로 찰 줄 알아야 돼요.
자, 76.
진화 되겠지?
자, 62. 72. 다시. 66. 아, 66.
발등자, 발등자, 발등자.
72. Nice, nice.
자,
<laughs> 나 하지 마라.
35.
자, 오케이. 이 정도 하면은 재능이 있어요.
자, 59.
몇 가지 가면
61.
너 좋아하는 거다. 스피드 재는 거다.
56. 62.
여기는 가운데. 네, 가운데로.
가운데가 안 돼.
와, 가운데 안 나가죠?
각도가.
너무 멀리 있어.
67.
67, 70 넘겨요. 하나만 넘기자. 빠샤.
62. 자, 65. 다시. 자, 65.
아직 멀어.
65. 71.
형편없구만. 민웅이보다 더 안 나와.
68.
지도하는
67. 67.
뭐 하는 거요?
아, 수비로 전향해.
67.
67km.
69.
지금 봐봐요. 구질 어때요? 구질을 무시성으로 가죠. 파워가 안 나죠. 오늘 요거를 좀 바꿔드릴 거예요. 몇 개만 더 쳐볼게요.
아니, 속도가 안 나네.
이게 무시성이라고 해서 파워가 나는 게 아니고 이 허리 힘 전달을 얼마나 공의 디테일에 가느냐에 따라서 힘 나는 거기 때문에. 자, 마지막 하나.
오!
73.
노리스 가운데.
너는 근데 무시로 가네.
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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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아. 속도가 낮아.
천천히. 자, 오케이.
61.
자,
63.
좋아. 올라간다, 올라간다.
62.
자,
64.
70 올려야 돼요. 70. 됐어.
68.
아, 몸 좀 풀고.
69.
65. 아, 아파서 그래.
다시.
가운데 쳐야 돼. 거리 가면 안 나와.
아, 가운데 못 차.
68.
70이 쉬운 게 아니구만.
68.
70이 쉬운 게 아니야. <laughs>
71.
와우.
아웃 될게. 아웃이잖아. 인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들어왔다. 60, 뭐요?
60.
60밖에 안 돼?
무시로 그러지.
아, 무시라고 해.
빠따 약한 거라니까.
오!
72.
인정!
공이 속도감 못 가는 거야. 인정.
72.
인정돼, 인정.
인정, 인정.
인정. 오케이.
69.
와, 70 넘기기가 쉽지 않네.
또 차실 분 있어요? 없죠? 안축이라는 것은 허리로 차잖아요. 허리로 찬다. 무릎으로 차면은 이미 어느 정도 수준이 있기 때문에 무릎으로 차면 힘이 안 나는 거 알아요. 그죠? 그럴 때도 발을 또 쭉 밀어도 나지 않고, 어떻게 보면 제가 힘을 허리로 이 스피드 이쪽에서 스윙되는 스피드가 얘한테 딱 맞았을 때 얘가 그 힘을 먹잖아요. 그 먹는 힘이 내가 스피드가 만약에 7이다 하면 얘는 7밖에 안 먹는 거예요. 한번 쳐볼게요.
76.
봐요. 지금 풀스윙도 아닌데 76이 나왔죠. 자, 보세요. 지금 느끼는 걸 뭘 보란 얘기는 얘가 스윙하는 그 스피드와 그 힘이 얘 전달되는 걸 보란 얘기죠. 이 스윙을 이제 허리 스윙을 할 때 이 힘이 분산되거나 아니면 딴 데 빠지는 걸 한번 보란 얘기예요.
79.
어때요? 그래서 몇 개나 더 차볼게요. 지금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, 자, 살살 차도 속도가 잘 나오고, 지금 제 볼 보면은 약간 무시성으로 가죠.
78.
이 무시성으로 간다는 것은 흔히들 무시성 타법을 치기 위해서 골반을 들었다가 다운되면서 차는 무시성 타법이 있고, 이 공이 여기 선상에서 얘를 일자로 일자로 쭉 밀어줘서 무시성으로 가는 타법이 있어요. 제가 사용하는 타법은 이 공에 대해서 일자로 만들어서 허리 힘을 일자로 그대로 100% 먹이는 타법이고, 들었다 치는 타법은 구질적인 타법이에요. 그래서 같은 무시성이더라도 몇 킬로 나왔죠?
74.
얼마 안 나오죠.
74. 예.
힘은 더 드는데, 차는 데 있어서 힘은 더 드는데 힘이 안 실리는 부분.
예, 76.
아까 우리 메인 공격수님이 찼을 때 힘이 70kg가 안 나오잖아요. 이유가 그 허리 힘 전달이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부터 허리 힘이 한 동작으로 전달이 돼야 되는데 한번 이렇게 그 힘의 방향이 변했죠. 구질적인 부분은 좋은데 전달적인 부분이 안 된다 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 툭 뛰어도 허리 힘 전달 이렇게만 차도 82?
82. 예.
아이고, 세게 한번 차볼게요 그냥.
지금 공 보면은 다 엔드라인으로 가죠.
다시 다시.
전달로 통해서 힘이 밀려가는 이 느낌을 지금 뒤에서 좀 받으셨죠? 자, 얘가 살살 가면은 이렇게 살살 가는 거예요, 공이. 이 스윙이 빨라지면은 이렇게 세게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스윙을 좀 알려드릴 거고, 두 번째로 가운데 차라고 했는데 다 못 차시는 이유가 지금 제가 차면서 소리가 틱틱 소리 나는 거 있나요? 틱틱 소리 한번 강하게 차볼게요. 소리가 다.